본문의 말씀을 보면 책망과 꾸지람처럼 보여요. 그러나 그 내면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져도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예수님이 아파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외치는 거예요. 율법과 복음은 다 우리에게 필요합니다. 율법은 나의 죄를 보게 합니다. 여러분, 율법을 통해서 나는 죄인이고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구나, 나는 죽을 수밖에 없구나, 이 죽음을 본 자들만이 복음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. 예수님 당시에 이 세대가 율법과 복음을 다 거절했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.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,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. 여기서 화 있을진저 이 단어 내면에 예수님이 너무 안타깝게 여기는 거예요. 못 알아보는 사람 보고 너무 안타깝고 너무 슬퍼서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 예수님이 왜 슬퍼하실까? 그것은 고라신이라는 단어는 은혜가 많은 곳을 의미하는 거예요. 은혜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. 벳새다란 뜻은 양식을 말하는 거예요. 벳새다에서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켰어요. 소경을 고쳐주셨어요. 그러므로 지금 이 자리에 양식이 풍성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양식이 지금 없다, 그런 뜻이요. 그러니 예수님은 너무 슬퍼서 하시는 말씀이 화가 있으리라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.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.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받아들여라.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부터 그 예수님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. 예수님의 생명의 문을 두드리면 열어주셔서 그 천국이 내 마음에서부터 누리게 해주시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을 유지시켜 주시고 천국의 삶을 끝까지 이끌어 주셔서 내 육신이 흙으로 돌아갔어도 다시 영혼육이 부활하여 천국의 삶을 영원토록 누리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런 삶이 오늘 내 삶에 펼쳐져 있는 것을 깨달으시고 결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